자, 들이의 덧셈과 뺄셈. 들이의 덧셈과 뺄셈이죠. 들이의 덧셈과 뺄셈이에요. 덧셈과 뺄셈. 들이의 덧셈과 뺄셈. 자, 여기서 리터는 리터끼리 더하고 미리는 밀리미터끼리 더해요. 더해야 돼요. 봐봐요. 리터는 리터끼리 더해요. 더해요. 더해야 돼요. 더해야 돼요. 더해야 돼요. 리터끼리 더해요. 더해야 돼요. 이렇게 더. 이렇게. 리터는 리터끼리 더하는 거예요. 알았죠? 자, 만약 <clears throat> 자, 1리터, 리터 더하기는 3리터. 그러면 300 이렇게 하고 하면 700ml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더 많아지겠죠? 이렇게 점점 이렇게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알았죠? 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